안녕하세요. 달리는 남자입니다. 오랜만에 찾아뵙습니다. 본격적으로 배달 시작해 보겠습니다. 2022년 5월 10일 화요일입니다. 출발! 11시 8분 쿠팡이츠를 한번 또 켜봤습니다. 11시 10분이고요. 성동구 1에서 주문을 찾고 있습니다. 목적지 설정은 두 번 정도 가능한데요. 지금 콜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달리는남자 첫 콜 쿠팡이츠 시작합니다. 동대문 엽기 떡볶이로 이동하겠습니다. 출발. 겁나 막히네요. 엽기 떡볶이로 이동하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오, 일찍 왔나 봅니다. 조리 대기 중에 있습니다. 고맙습니다. 달리는남자 첫 번째 동대문 엽기 떡볶이 성수점에서 픽업을 했습니다. 전달하겠습니다. 현재 시간 11시 17분입니다. 문 앞에 두고 사진 초인종 5 비대면 전달입니다. 달리는남자 11시 23분 첫 콜 완료했고요. 두 번째 샐러디 성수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출발. 쿠팡이츠 과적 처음 걸려보네요. 10만원이 넘었습니다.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예.
다 가져가세요.
달리는남자 11시 27분이고요.
도와준가요?
27분입니다. 11시 27분. 자, 픽업했습니다. 전달 가겠습니다. 어우, 더워.
안녕하세요. 계세요? 예, 여기다 놓고 갈게요. 맞으시죠? 예. 맛있게 드세요. 달리는남자 두 번째 전달 완료했고요. 세 번째 서브웨이 샌드위치도 픽업하러 가겠습니다. 출발. 안녕하세요. 쿠팡이요. 아니, 쿠팡이.
주문 맞나 확인해 주세요.
요거. 네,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달리는남자 현재 시각 11시 37분이고요. 쿠팡이츠 세 번째 콜 서브웨이에서 픽업하였습니다. 전달하겠습니다. 고!
배달 관련 문의는 1번. 배달 주문 관련 문의입니다. 상담원 연결은 2번. 상담자를 연결해 드리겠습니다.
다른 게 아니라 제가 두 번째 콜 받아서 수행했는데요. 아니요, 10만 원 과적이 나와서요. 연락드렸습니다.
아, 그러셨습니까?
예.
실례지만 성함이 어떻게 되십니까?
그래서 가는 10만 원 넘는 과적. 예. 한번 확인해 주시겠어요?
네, 잠시만 정산 10,000원 더 될 예정입니다.
예.
정산일을 확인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벨 X 문 앞에 놔주세요. 11시 44분 전달 완료했고요. 네 번째 콜 그리너 성수점으로 이동하겠습니다. 쿠팡이요? 예. 예. 고맙습니다. 예, 수고하세요.
날씨가 완전 초여름 날씨인 것 같습니다. 덥습니다. 문 앞에 두고 사진 비대면 전달입니다. 달리는남자 네 번째 전달 완료했습니다. 달리는남자 현재 시각 12시 4분이고요. 다섯 번째 콜 카린지로 이동하겠습니다. 출발. 쿠팡이요.
포장 아직 안 나와서 되면 가져다 드릴게요.
아, 예. 다섯 번째 조리 대기 중에 있습니다. 맞나요? 네, 고맙습니다. 네. 12시 15분이고요. 달리는남자 다섯 번째 픽업했습니다. 전달 가겠습니다. 도착. 직접 수령. 안녕하세요. 예. 12시 19분 전달 완료했습니다. 드디어 오늘 배달 끝을 향해 달려갑니다. 달리는남자 여섯 번째 콜이고요. 공정만두로 이동하겠습니다. 쿠팡이요. 안녕하세요. 예. 달리는남자 11시 28분이고요. 공정만두에서 여섯 번째 콜 픽업했습니다. 전달 가겠습니다. <clears throat> 문 앞에 두고 벨 눌러주세요. 고객 요청 사항입니다. 달리는남자 오랜만에 배달했습니다. 오늘은 6건으로 마무리하겠습니다. 오늘은 6건 배달하고 20,420원 벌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성수동에서 전기자전거로 배달하는 달리는 남자였습니다. 감사합니다.